안녕하세요, 언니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카파킹입니다. 해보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 어, 차를 운전하는 게임인데 어, 여기 채색할 수도 있고 양가처럼 양카처럼 변신할 수도 있고요. 어, 그리고 교, 이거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저, 해보, 저 해보겠습니다. 이거 분노의 질주 수프라, 수프라와 트럭이 있습니다. 저는 먼저 수프라로 가보겠습니다. 어우, 야, 얘 뭐야? 얘 스포일러 어디 갔어? 아까 전에 갑자기 왜 스포일러가 왜 없어지는 거지? 오, 진짜 어이없는 거 같네. 뭐 연료 주유해야 돼? 오, 뒤에 지바겐 있다. 야, 뭐야? 야, 뭐야? 야, 차가 뭐야? 아, 지바겐이야? 달려! 아, 여기 아닌데. 여기 세일하는 거 여기. 여긴데, 어떡하지? 어, 여기 다시 올라가자! 에스쿨 푸르바이 십분의 영. 아, 수리하는 거 아닌데. 잘못되었네. 오, 안 부셔졌다. 예. 올라가, 올라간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동그라미 친 거, 여기 주유가 여기 올라가는 곳이거든요. 여기 주유가 여기 올라가신 거 여기 보이시나요? 다시 보여줄게요. 어, 여기 진짜 올라가고 있어요. 오케이, 가득 찼어. 오케이. 야, 이 뭐야, 이 차 이거?
이, 이 차 뭐야? 아, 지바겐이야. 와, 거의 이거 쌍둥이네. 야, 벤츠 쌍둥이잖아. 이거 벤, 벤츠 지바겐 쌍둥이. 아, 무서워. 경찰차야. 아, 망했네. 여러분들. 얘, 얘 브라더스, 아, 얘 브라더스가 아니고 지바겐 이거 얘, 얘 경찰차 같거든요? 그런데 경찰차가 이거 발견하면 뭐, 얘 뺏어갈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돈 뺏어가요. 어, 그래서 잘, 어, 잘 해야겠네요. 오호호호호. 설정 가자, 드리프트. 오호! 어, 여기가 차올라. 아, 진짜 안 보여. 아, 진짜 안 보여. 와. 다시 여기 모드로 되어 있는 어, 힐로 가보지. 올라가! 어. 오, 부셔지지가 않았다. 아, 여기 수프라 여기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 뭐 햄버거 지- 뭐 맥도날드 집에 여기 가보면 뭐 여기 수프라 있거든요. 얘랑 비교해 볼게요. 얘 이거 그냥 사면 이렇게 되는 거는 되거든요. 이렇게.
이렇게 변해요. 이거 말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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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대기. 얘는 짝대기가 없네. 얘는 원래 짝대기가 이, 있어야 돼요. 아, 지금 이렇게 아, 대충 칠해. 뭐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런데 얘가 얘가 저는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생기게 이렇게 해놨어요. 저 진짜 나가볼게요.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. 여기 뭐 여기 짝대기 같은 거 있죠? 아니다, 그 신차들에서 여기 보자. 이렇게 생겼거든요? 저는 이거 네모난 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지었어요. 아, 원래 모습은 어 진짜 이거랑 비교해봤는데 진짜 달라 보이시나요? 휠만 빼고 달라 보이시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당연히 다르게 보이겠지. 여기 짝대기가 없는데. 아, 그리고 트럭도 있어요. 오호호, 엄청 커 보이네. 와, 서스펜서 엄청 낮게 할까 말까. 와, 이렇게 가보지.
세체. 나 빨간색. 남자는 빨간색이나 핑크여야지. 오, 달려! 오. 아이, 내 차. 어? 와, 얘 차 강하네. 진짜 강하네. 와, 차문도 진짜 안 깨지나 와. 그 여기 막, 여기, 여기 부셔진 거 보여요? 이거 올라가서 보여줄게요. 어. 어, 너무 어두워. 어. 어두우니까 이렇게 키고 가야지. 야, 뭐야, 야, 야, 좀비 소리 못 들어가. 와, 내 차 망했네? 좀비 소리 못 가. 어어어어. 아, 내 차 긁혔어. 어차피 아직 안 고쳐도 되겠는데? 어허허허. 근데 원래 이렇게 잘 이렇게 트레일러가 여기 있어요. 근데 트레일러를 꽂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꽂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그냥 이 트레일러를 안 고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제 끝냅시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굿바이.